이번에도 혈압, 체온 다 정상이신데요?
제가 이십 년 전에 아이를 낳고 몸조리를 제대로 못해서 찬바람만 불면 그냥 다 아파요. 정신적인 건가 봐요. 죄송합니다. 귀찮게 해드려서.
아닙니다.
저 이거 저희 시어머니가 사주신 건데 예쁘죠?
예쁘네요. 잘 어울리세요.
저 예전에 상준 씨랑 일할 때 상준 씨 좋아했는데.
그때는 떠오르는 청춘 스타였으니까요. 그땐 안 좋아한 사람이 더 적었을걸요.
상준 씨 사촌네랑도 친하세요?
이장미 씨, 진료실에선 진료에 대한 얘기만 나누도록 하시죠.
그 집 두 아들 중 하나가 친자가 아니에요?
그만 나가주시겠어요. 그리고 다음부터는 다른 병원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거 진료 거부로 신고해도 되죠?
그럼요.
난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. 김태주 씨가 정말 모르고 있는지.
나가주세요, 이장미 씨.
너도 이상준처럼 날 무시하는 거야?
나가세요!
나중에도 그렇게 할 수 있는지 보겠어.
뭐, 이상한 사람이네. 그 이상준 배우 팬인 것 같죠?
이상준, 불쌍하다. 아.